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질문은 페이지 백구십삼 쪽 이십사 번. 페이지는 좀 변할 수 있죠. 이십사 번. 다음 그림과 같은 기어열에서 자, 요렇게 놓고 A가 있습니다. A하고 물린 게 C죠. C. C가 물렸습니다. C. 그 다음이 D가 돌아가는 거지. 요게 D. D하고 같이 물린 게 B입니다. 요거는 숫자를 왔다 갔다 하면서 헷갈리게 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A 몇 개 줬습니까? 제트에이 삼십오. 그 다음 제트비 오십. 이쪽이네. 오십. 그 다음 제트씨, 제트씨 이십칠. 그 다음 제트디, 제트디 이십입니다. 그리고 엔에이 얼마 줬습니까? 그러니까 엔에이가 육백이다. 육백 알피엠으로 돌 때 B, 엔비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하는 겁니다. 자, 이거 뭐 원동차 입수분의 종동차 입수 하는데 우리 한번 제대로 한번 풀어보자 하는 거예요. 그럼 A하고 C는 외접이니까 엔에이분의 엔씨는, 엔씨는 입수비의 반비례니까 제트씨분의 제트에이가 들어가는 거지. 제트씨분의 제트에이. 자, 여기서 우리는 엔씨는 엔디하고 같이 돌아가는 거지. 그럼 엔씨는 얼마가 됩니까? 제트씨분의 제트에이에 엔에이를 곱한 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엔씨, 엔디니까 엔디분의 엔비 이렇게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이렇게 물린 거야. D하고 B가 물린 겁니다. 자, 이쪽에서 D, 엔디 회전수하고 엔씨는 같고 B가 물린 겁니다. 그러면 엔디분의 엔비 하니까 요식은 입수비 반비례니까 제트비분의 제트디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엔디 되니까 엔비는 엔디 곱하기 제트비분의 제트디가 됩니다. 근데 엔디 여기 있으니까 오, 제트씨분의 제트에이에 엔에이에 제트비분의 제트디가 됩니다. 그럼 정리를 하면은 이수의 곱이니까 제트씨 곱하기 제트비, 제트에이 곱하기 제트디 곱하기 엔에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우리 엔에이분의 엔에이분의 엔비를 구하자는 겁니다. 그럼 엔에이분의 엔비 하니까 이게 밑으로 떨어진 거지. 그러면 그대로 제트씨, 제트비, 제트에이, 제트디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풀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엔에이분의 엔비 하고 나왔어. 그럼 엔에이분의 엔비니까 제가 강의할 때 이렇게 풉시다 하고 나온 겁니다. 엔에이분의 엔디는 하고 됐어. 그럼 요거는 이수비니까 제트에이분의 제트디입니다. 그 다음에 제트에이하고 제트에이하고 떨어진 거. 그럼 제트에이하고 붙은 거는 C야. 떨어진 건 제트디. 어, 제트에이하고 떨어진 거 제트디. 그 다음 Z 왜 이래? 엔에이분의, 아, 이게 D가 아니라 엔에이분의 지금 엔, B죠, B. 예, 제가 좀 습관적으로 A, B, C, D 이렇게 본 거야. 엔에이분의 엔비를 찾아야지. 그러면 요거는 제트비분의 제트에이가 되겠지. 그럼 A하고 떨어진 거 뭐가 돼? 제트디. 그쵸? 제트디. B하고 D는 붙었지. 떨어진 거 제트씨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씨비 곱하나 비씨 곱하나 똑같죠? 그래서 이거를 또 어떤 분은 공식을 외워. A와 D 중에 원동차는 어느 거야? 원동차는 A. D와 B 중에 원동차는 D. 그럼 뭐 밑에 비씨니까 A하고 D 들어갔어. A하고 D 들어가니까 요게 뭐의 곱? 원동차 이수 곱. 요거 비씨, 비씨 하면은 얘는 종동차 이수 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외우나 그냥 엔에이분의 제가 하는 것처럼 엔에이분의 지금 못 찾는 거야. 엔디 찾으래. 엔디는 이수비의 반비례니까 제트디, D하고 떨어진 거 뭐 제트씨, 제트디 이건 제트에이, A하고 떨어진 거 어느 거 A하고 떨어진 거 제트디, 여기가 B지 B. 이게 엔비입니다. 엔비. 자, 엔에이분의 엔에이분의 엔비 멀리 떨어진 거. 그럼 제트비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 B하고 떨어진 거 어느 거? C. A하고 떨어진 거 D. 이렇게 외우면 훨씬 문제 풀기가 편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십사 번 해설을 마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